공연도 보고 오셨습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또 기자님들 또 어떻게 들으셨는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그렇죠? 예. 네. 일단은 이 타이틀곡 이 Baby라는 곡 우리 더 로즈가 단독 공연을 할 때
네.
네.
선보였잖아요. 이 노래를 먼저
네.
네, 맞습니다.
팬들에게. 근데 이 팬들이 아, 음원화를 요청을 했던 곡이다 라고 들었어요. 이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어, 그만큼 아, 처음에 딱 팬들도 와닿았다는 거죠?
네. 저희가 첫 번째 단독 콘서트를 했을 때인데 그때 이제 저희가 Baby라는 노래를 쓰고 저희도 사실 새로운 시도여가지고 이거를 한번 반응을 한번 보고 싶었어요, 그 관객분들한테.
네. 음. 네.
근데 어, 다행히게도 그 많은 분들이 저희 회사한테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그 다 들으신 다음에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다음 앨범에 꼭 듣고 싶다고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팬들의 말을 듣고 싣게 되었습니다.
아, 예. 네네. 아, 공연을 하고 또 팬들의 그 피드백을 바로바로 들을 수 있는 게 밴드의 매력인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또 이번 Baby, 예, 또, 또 타이틀곡 어떻게 이루어졌고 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우리 기자님들께 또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구 담당입니까?
담당은 없는데.
담당 없어요?
네, 담당.
네.
네, 일단 곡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저희 타이틀곡 Baby는 헤어지고 싶지만 헤어지자는 말을 하지 못한 여자에게 이별을 먼저 고할 수밖에 없는 남자의 그 내적 분노와 슬픔을 담은 곡입니다.
네. 도준 씨 옆에서 계속 연기를 <laughs> 해주시고, 아, 이번 곡에서 혹시 아, 이 부분은 조금 포인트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감상 포인트 있을까요?
일단 저희 이번 곡에는 어 조금 좀 밴드만의 색깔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 후렴 부분에 이제 악기 instrumental instrumental을 조금 더 많이 섞어서 보컬이랑 조화를 많이 이루려고 노력을 했고요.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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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곡 후반부에 가면 조금 좀 모던함을 더하기 위해서 electronic 요소를 이디엠 요소를 많이 넣어서 이렇게 지금의 Baby가 탄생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앨범의 제목이 Void인 것처럼 좀 더 공허하고 쓸쓸함을 담기 위해서 이 절 A 부분에 저희가 처음에 거기에 가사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가사를 빼고 악기적으로 좀 더 공허함을 넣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절 들어갈 때 그냥 악기로 그냥 붕 하는 부분을 넣은 게 있어요.
네네. 음. 네. 아, 네. 어.
네, 그것도 일- 그 하나의 포인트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 또 하나의 그 void, 그 공허함을 표한
네.
네.
어, 그 느낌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감상 포인트다.
네.
뮤직비디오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 그 예전 그 영화 점퍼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확 없어지고 확 없어지는 어, 요게 어, 굉장히 멋있게 느껴졌어요. 우성 씨 연기 잘 봤습니다.
아, 감사. 아, <laughs> 열심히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 우리 더 로즈의 앨범 소개 및 타이틀곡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는 우리 기자분들과 함께 질의응답하는 시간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신 기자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고요. 예, 손 들면 우리 스태프분들이 가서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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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아, 지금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요. 다른 마이크, 예, 잘 풀리는 마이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 거로 드릴까요?
네.
네.
피지. 저희 마이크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이슈데일리 전예슬이고요. 첫 미니 앨범 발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앞서 질문이 나왔었는데 신곡 뮤직비디오를 홍콩에서 로케이션 촬영했더라고요. 그때 있었던 촬영 에피소드랑 그다음에 데뷔 육 개월 만에 유럽 오 개국 투어를 했는데 그거 한 소감과 앞으로 오는 이제 콘서트를 앞둔 소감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질문이 일단은 그 홍콩에서, 예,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 거기에 대한 에피소드와, 예, 그리고 데뷔 육 개월 만에 이제 유럽 투어를 하게 됐는데, 예, 그 느낌과, 예, 총 세 개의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네.
네.
추후에 이제 콘서트.
공연, 네.
예, 공연까지.
네.
어, 일단 홍콩을 어, 저희가 가서 찍을 때 그 사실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키스씬이 있었어요.
아,
네, 근데 이게 저희가 방금 이렇게 다른 걸 보다가 보니까 팬분들이 다 캡처를 이렇게 해주셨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사실 뮤비상으로는 입이 안 닿은 걸로 나왔는데, 그렇죠.
안 닿았어요. 예.
근데 거기에 중간중간에 영 점 일 초가 닿은 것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네, 그래가지고 그 키스씬을 찍을 때 사실 그 제가 이틀을 촬영을 총 했는데 첫날 이제 여배우를 처음 만나서 촬영만 하다가 이제 거기 화장실 같은 데서 이렇게 물을 맞으면서 샤- 이렇게 키스씬을 찍었어야 돼요.
음. 네.
웃통을 벗고.
아, 예, 예.
근데 이제 그 부분에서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됐었던 것 같아서 사실.
네.
그리고 거기서 키스씬을 엔지를 최대한 안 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한 다섯 번 정도는 사실 엔지가 났었고요.
네.
그림이 안 나와가지고 네.
아, 네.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습니다. 네.
어, 다섯 번, 그러니까 의지, 의도하지 않게 너무 어색하기도 하고. 예.
처음에는 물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제가 물을 너무 벌벌을 떨면서 키스를 해서 엔지가 한 세 번 났고요.
네. 네. 아.
그 다음에는 따뜻한 물을 맞으면 이제 두 번 만에 감 잡고 했습니다.
네.
혹시 일부러 엔지를?
일부러 하진 않았고요. <laughs>
아, 그, 그건 아니다. 예. 그리고 데뷔 정말 육 개월 만에 유럽 투어를 하게 됐어요.
네네. 네.
네.
예. 그때 어땠는지 또.
네, 저희가 이제 첫 해외 투어였는데 일단 저희의 첫 해외 투어다 보니까 많이 떨리기도 하고 좀 더 큰 무대에 서는 거라서 많이 긴장도 됐는데 다행히 이제 같이 해주시는 분들도 잘 도와주셨고 그리고 해외 팬분들께서 반응이 너무 좋아, 좋아해 주셔서 그래서 너무 이제 떨림 없이 잘 하고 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어디 어디 했었죠?
저희 다섯 개국이었고요.
네. 네.
네.
브뤼셀, 브뤼셀, 부다페스트, 모스크바,
부다페스트, 네,
네.
그리고 런던,
런던,
네.
터키.
터키.
예, 이스탄불, 예.
터키까지, 이스탄불까지. 아, 또 에피소드 있지 않나요? 그 유럽 투어하면서?
아,
네, 굉장히 많았죠.
예.
굉장히 많아요. 좀 큰 게 하나가 있긴 한데.
네.
도준 씨가 그 공항에서 이거 제 입으로 하기 좀 그래서 예, 예.
예, 그 제가 자진 납세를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예, 사실은 어, 이게 생리 현상이라고 이제 좀 약간 신호가 오는 것 같아서 참을 수 있었지만 에, 안전을 위해서 <laughs> 제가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려고 화장실을 간 사이에 어, 비행기가 날아가 버렸더라고요.
예, 화장실을 찾고 있었죠. 네. 네네. 네. 네. 네.
<laughs> 저를 놔두고.
네.
그래서 저는 어, 부득이하게 그리고 제가 의도치 않게 비행기를 놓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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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비행기 안에 화장실에 있는 걸 깜빡하고 <laughs> 예.
그리고
도준 씨가 공항에서 그렇게 화장실을 많이 찾았다. 그래서 비행기 하나를 예, 그냥 보냈다. 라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었거든요. 예. 그리고 또 이번에 또 단독 공연
네.
네.
앞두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것도 예, 말씀해 주시죠.
네, 재형입니다.
네, 재형 씨.
<laughs> 네, 저희 이제 사월 십육일 오늘 앨-, Void 앨범이 나오고 이제 오월 십이일, 십삼일 날 저희 이제 매년 연례 행사로 매년 로즈데이를 특집으로 저희 더로즈만의 그 공연이 열리게 됩니다.
아. 네네.
매, 매년 오월 달에.
네.
그래서 이번 오월 이십일, 십삼일 날 저희 악스홀에서 저희 공연이 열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첫 단독 공연이고 그 이후로 이제 저희 남미 그리고 미국 투어가 잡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유럽 투어가 다시 한번 잡혀 있고, 네, 월드 투어가 잡혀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예, 지금 데뷔 일 년도 안 됐는데, 예, 대단합니다.
<laughs>
일 년 됐나요?
감사합니다. 이제 이제 돼 가요.
팔 개월.
아직 안 됐습니다.
이제 돼가죠.
네.
네.
예.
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또, 예, 질문 주신 기자님, 예. 자, 먼저, 예, 앞에서 손을 들어주셨죠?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 베프리포트 김지영 기자고요. 컴백 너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리고 그 앞서 질문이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 그 국내 공연 얘기, 국내 공연 관전 포인트가 있으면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미니 앨범으로 좀 대중에게 듣고 싶은 평가가 있는지도 궁금하고, 그리고 사실 좀 더로즈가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반응이 있는 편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좀 아쉬운 건 없는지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일단 이번 그 국내 공연에서는 저희가 어, 좀 큰 규모에서 공연을 하, 공연을 할, 하게 되어서 그 샤막이라는 장치를 저희가 이번에 쓰게 되었어요.
음? 네.
그래서 샤막 그게 뭐냐면 앞에 이렇게 장치가 내려와서 거기 엘이디랑 이런 불빛들이 많이 들어와요.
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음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 막, 막 제가 기타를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번쩍 나 그런 약간 효과들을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저희가 최근에 아니면 지금까지 했던 공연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좀 더 고퀄리티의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음? 아, 일단 뭐 불빛과 함께하는,
예.
네.
네.
그렇죠?
네.
예, 보는
<laughs>
관전, 네.
재미.
네.
예, 그리고 관전 포인트 또 있을까요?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은 어 뭐 무대나 이제 저희들이나 조금 더 발전된 그리고 조금 더 상향된 저희 더로즈를 만나뵐 수 있지 않을까라고
네. 음? 아,
네.
조심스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저희 공연이 어, 지금까지 그랬듯이 항상 미발매 곡을 저희 공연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 네. 또, 네. 아, 아, 미, 아, 지금 발매되지 않은 곡을 이제 미리 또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예, 우리 관객들을 위해서 먼저 들려드리고, 네, 또 두 번째 질문에 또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두 번째 질문이 저희가
네. 음?
유럽 투어였나요? 아, 그, 콘, 그 공연, 아 공연이 아니고 그 앨범
네네. 네.
네.
곡의 그 포인트였죠.
네, 대중들한테는 어, 좀 이번에 더로즈가 좀 더 색깔을 바꿔서 나왔는데 되게 특별하다.
네.
밴드임에도 불구하고 아, 되게 현대적인 음악을 한다라는 평가를 듣고 싶었던 게 저의 마음이었고요.
음? 예.
네.
어, 그리고 그 와중에 수록곡들도 너무나 다 신경 썼고 좋다라는 평가를 사실 듣고 싶었어요, 저희는.
음.
네.
아, 이번에, 이번에도.
네.
네, 이번 앨범에
네. 아, 그리고 또 세 번째의 질문은 그거였어요. 사실 국내보다는 이제 해외에서 이제 팬덤이 굉장히 두터운데 약간 좀 이 부분에서 다 아쉬운 면은 없는지에 대해서, 예, 또.
네. 네. 하준입니다.
네, 하준이에요.
네. 사실 저희가 그 해외, 해외에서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실 줄도 예상을 못했었고, 그래서 되게 지금 해외에서 많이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 그만큼 저희가 또 국내 그래도 하고 싶은 욕심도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국내에서 좀 많이 이렇게 반응을 해주신다면 저희는 얼마든지 국내에서 더 하고 싶고, 그리고 더 앞으로 더 많은 기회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자, 어, 또 질문이 있으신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제니스 뉴스 변진희 기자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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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계속 해외 반응이랑 뭐 국내에서 많이 하고 싶다 이런 말씀 해주셔가지고 좀 해외에서 왜 반응이 좋다고 생각하시는지랑 그럼 좀 국내에서 좀 좋은 반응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멤버들끼리 생각한 게 있다면 답변해 주시고요.
네.
어쨌든 컴백을 하면 방송 활동도 하실 거잖아요. 뭐 좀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이라던가 김신영 씨가 또 나오셨으니까 뭐 주간아라던가 그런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 있으시면 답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예.
네.
재형 씨.
네.
예, 저희가 어, 죄송합니다. 잠시 첫 번째 질문이
첫 번째 질문이요.
네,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이 저희가 오 갑자기
아,
뭘 하얗죠?
뒤에 거 막 들으면서 생각하다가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아 해외 해외
해외에서
해외에서 왜
해외.
저희가 네네.
반응이 좋은지.
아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예.
네.
생각했는지. 아,
네네.
아, 저희가 아무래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아무래도 항상 즐겨 듣던 음악들이 좀 더 해외적인 음악이 더 많았던 것도 한몫한 것 같고요.
그렇죠. 네네.
그다음에 저희 각자가 좋아하는 음악 그리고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음악을 토대로 저희가 곡 작업을 하고 그다음에 좀 더 레퍼런스를 잡고 거기서 이제 좀 더 한국적인 걸 섞어보자, 좀 더 대중적인 걸 섞으면서 음악적인 걸 같이 잡아보자 라는 마음으로 좀 더 곡을 쓰다 보니까 어, 좀 더 해외 분들도 듣기 편하고 좀 더 다가가기 쉬웠던 음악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음.
아무래도 저희가 계속 하고 싶었던 게 대중성과 음악성을 둘 다 잡고 싶어서 저희가 이 길로 쭉 좀 더 노력하면서 저희 음악을 좀 이렇게 더 열심히 쓰다 보면 한국 팬분들도 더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laughs>
네. 어, 그리고 마지막 질문은 어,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 국내 활동을 하게 된다면 아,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이 다 다를 거예요, 사실은.
네, 각자
네.
네네.
조금씩 다른 것 같긴 한데
다.
네.
어, 저희 네 명이서 같이 출연하고 싶은 곳은 일단 유희열의 스케치북이나 말씀해주신 주간 아이돌 뭐 이런 데는 한 번씩 나가보고는 싶습니다.
네. 그렇죠. 아,
꼭.
사실. 네, 꼭 <laughs> 기회만 된다면은 네.
나오십시오. 주간 아이돌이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예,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네.
예, 뭐 이게 주간 아이돌도 있고 금지에 금주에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아이돌도 있으니까 예, 꼭 나오셨으면 좋겠고요.
아, 네. 네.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사실 제가 티비를 막 많이 보는 편이 아니었고 예능 같은 걸 잘 몰랐었는데 어, 이번에 비긴 어게인이라는 그 버스킹 하면서 이렇게 음악을 하면서 나라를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김윤아 씨도 나오고, 예, 예.
거기를 한번 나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었습니다. 네.
아, 비긴 어게인을 나가고 싶다. 도준 씨는요?
어 저는 어, 좀 여러 가지 생각나는 게 많긴 하지만 어 뭐 예전에 컴백 아 컴백이 아니고 데뷔할 때 말씀드렸던 뭐 문제적 남자도 나가고 싶고 그거 말고는 또 지금 핫 최근에 많이 핫했었던 그 아는 형님의 저희 프로 아 그 오, 프로래 저희 팀이 <laughs> 나가면 어 즐겁게 재밌게 촬영하지 않을까.
네, 네. 아, 네, 네. 아는 형님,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적 남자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
이유가 뉴질랜드에서 유학을 했는데 서울말을 잘 못해요. 예, 되게 매력적인 그 되게 독특한 매력이 있는 친구입니다. 예, 우리 하준.
네, 하준입니다.
네.
그 저는 이제 일 박 이 일 같은 조금 리얼리티 프로그램 이런 것도 한번 나가보고 싶습니다.
아, 일 박 이 일에 나가고 싶다.
네.
어, 일 잘할 수 있을까요?
어, 열심히 해야죠.
아, 일 박 이 일 같은 프로그램 나가고 싶다.
<laughs>
재형 씨는요?
어, 제가 그 예전부터 즐겨봐왔던 그 신서유기라는 프로그램이 되게 좀 그 가족 같은 분위기가 좀 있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좀 더 예능을 하고 또 재미는 굉장히 재미를 찾고 그래서 꼭 한번 나가보고 싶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어, 일단 더 로즈의 발음은 여기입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어, 많은 분들이 섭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또 질문이 있으신가요? 예, 저 또 맨 뒤에 또 남자 기자님 마이크 넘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 되는구나.
네.
아, 안녕하세요. 스포츠월드 윤기배 기자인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질문 세 가지니까 하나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일단은 그 더, 더 로즈가 British, British pop을 추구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본고장이 영국인데 이번 투어에서 영국 런던에서 공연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좀 자극도 많이 되고 하셨을 텐데 영국 공연했을 때 좀 느낌이 어땠는지 그거 하나 답변 부탁드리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앨범을 보니까 사랑에 대한 다양한 감정을 노래하셨는데 대부분 좀 다 새드한 감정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절감도 있고 요즘은 좀 사랑이 싹트는 시기인데 왜 이렇게 딥한 감성을 앨범 전면에 내세웠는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데뷔한 지 얼마 안, 돼, 안 돼서 투어도 다녀오고 또 공, 정기적으로 콘서트도 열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밴드의 목표는 아무래도 공연일 텐데 이제 너무 빨리 이룬 것 같은데 그럼 다음 이제 목표가 무엇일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어, 네, 일단 첫 번째 질문, 런던에 갔었을 때는 저희가 그날 이제 유럽 투어가 잡혔을 때 이게 세 공연이 이어져서 있었어요, 하루하루.
네.
그래서 터키 끝나고 다음 아침날 일어나서 새벽 비행기를 타서 런던을 갔다가 다음 아침날 또 일어나서 부다페스트를 가고 이렇게 좀 바빴어요, 그 당시에.
아. 음. 네. 네네, 네.
그래서 런던을 저희가 원하는 만큼 즐기지는 못한 것 같은데 막상 딱 공항에 도착했을 때만큼은 냄새나 저희가 그 항상 상상했던, 그리고 저희가 그 음악을 들으면서 젖어 있었던 감성이 어, 그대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음?
저희가 생각한 대로.
어.
네.
약간 좀 자극을 받거나 그진 않았나요?
아, 되게 그 일단 런던 공연 자체가 되게 사람들이 어, 좀 옹기종기 모여 계셨어요, 앞에. 근데 되게 고함도 많이 질러주시고 되게 함성도 제일 컸던 걸로 기억을 해서 거기서 자극 받은, 아, 자극 받은 것은 앞으로 더 런던에 와서 더 큰 베뉴에서도 공연을 해보고 싶고
아, 예. 음?
네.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즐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희한테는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그리고 네.
어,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이 있었어요.
네.
예, 두 번째 질문이 어, 요즘은 항상 이제 또 사랑에 싹 트는 노래, 이제 사랑이 시작되는 노래들 많이 하는데
네.
네.
더 로즈의 감성은 약간 사랑에 대해서 약간 공허함, 쓸쓸함, 이거를 전반적으로 이게 앞세운 느낌이 뭐냐, 예, 이유가 무엇이냐.
네.
어, 저희가 아무래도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추구하는 음악이 브리티시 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국의 감성이 조금 더 날씨로 표현하자면 비가 오고 조금 흐린 감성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쪽이 그쪽이다 보니 저희가 듣고 자란 음악을 토대로 음악을 만들고 그러다 보니 그게 저희도 모르게 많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 그렇게 해서 저희 음악이 조금 더 딥한 감성이 되지 않았나 싶고, 그다음에 저희 알, 저희 수록곡 중에 그다음에 캔디나 I Love You는 조금 딥한 느낌이 있지만 그 와중에 저희의 되게 밝음을 많이 표현하고 그다음에 그 설렘과 사랑을 많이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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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약간 쓸쓸하고 뭔가 좀 새드한 그 느낌 자체가 더 로즈의 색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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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약간, 진짜 약간 좀 차갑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그 더 로즈만의 그 색깔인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이었죠.
네.
네.
어, 사실 한국, 네, 한국에서 공연을 하고 막 빨리 어, 이뤘다고 아직 저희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이미 뭐, 예, 공연을 많이 하고 있고.
왜냐면 어, 더 큰 거에 욕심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공연도 더 크게 진짜 전국 투어도 해보고 싶고 어, 더 많이 하고 싶고 한국 팬들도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해서 어, 앞으로 그건 더 열심히 해서 저희가 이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응? 네. 음. 네. 전국 투어를
네.
네, 전국 투어 꼭 하고 싶습니다, 저희.
네.
하고 싶다. 네. 자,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티비데일리 김지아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미니 앨범 발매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쇼케이스랑 곡 발표하실 때 음이탈 창법이라고 해서 우성 씨 독특한 창법이 좀 화제가 됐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번에 더 마치 더 로즈에 어울리기에 좀 업그레이드가 된 느낌인데 좀 얼마나 더 더로즈가 하는 음악이랑 맞아 떨어지고 있는지도 좀 궁금하고 투보컬 체제인데 도준 씨가 생각하기에 우성 씨 창법과 본인 창법이 얼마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아, 네.
아, 제가 잘 안 들려서 그런데 제 창법이 얼마나 네네네.
그러니까 음, 음이탈 창법. 예.
그게 이, 어떻게
우리 우리
네, 우리 노래에
어울리나.
노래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마나 또, 예, 역할을
아,
어울리고 있냐.
하고 잘 어울리는지. 네.
네. 어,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아무래도 밴드나 어떤 가수나 목소리의 색깔들이 다 다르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저희가 항상 중요시 음악을 하면서 여기는 것은 톤이거든요.
일렉 기타든 베이스든 피아노든 드럼이든 그 그냥 나오고 잘 치는 걸 떠나서 그거에 대한 톤을 저희가 되게 섬세하게 파고드는 스타일들인데 그거 그거와 같이 목소리 하나도 톤이 정말 중요했어요, 저희한테는. 그래서 뭔가 저희 더로즈만의 색깔, 더로즈만의 노래를 보여주려면은 저의 창법이 필요하지 않았나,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의 귀를 한 번에 사로잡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 역할을 제가 감히 맡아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도준 씨. 예.
네, 그리고 어, 몇몇 기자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 밴드가 어, 이제 대표님을 만나기 이전에 저희들이 원래 알고 지내던 친구들이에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우성 친구에 대한 그 이 독특한 창법 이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높게 사고 리스펙을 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어, 너무 훈훈하게 얘기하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예, 예, 그래, 네, 있는 그대로 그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친구와 같이 음악을 하고 있는 거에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네네. 아니, 아니, 예, 괜찮아요. 있는 그대로. 예, 예. 네.
뭐 이제
보컬의 색은 어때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어, 우성 친구랑 저, 저랑 좀 많이 다르기는 한데 또 비슷한 부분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제 친구 지인분들한테 저희 음악을 들려주면 노래 중간에 여기 네가 불렀던 거 아니야?
네.
아, 우성이가 부르는 거야? 누구야?
어, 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약간 생각보다 비슷한 부분이 있고 또 아닌 부분도 있는데 그게 적절하게 잘 조- 조화가 되는 것 같다라고 저희 개인, 저희 팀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또 같이 음악을 만들고 많이 듣고 사실 맞추다 보면은 보컬이 비슷할 때도 있고 또 나만의 색깔이 또 따로 나올 때가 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뭐 이런 거겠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좀 더 더로즈에 잘 어울리게 바뀌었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쓴 노래도 어, 공연을 하면 할수록 더 맞춰지는 것 같고, 똑같은 노래인데도 한 번 했을 때랑 열 번 했을 때랑 너무 다르듯이 계속해서 그렇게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색깔이 맞춰지면서 저희 코러스 이제 하준이랑 재형이 같은 경우도 저희 목소리랑 잘 어우러지게 맞춰지는 것 같고, 네, 앞으로도 더 발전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잘 맞춰가겠습니다. 라는 얘기.
네.
예. 자, 이제 또 질문이 있나요? 예. 자, 질문 없나요? 사실 우리가 예상했던, 만약에 질문이 없으면 어떨, 어떻게 할까라고 했던 예상했던 질문들이 다 나왔어요. 예. 그리고 정말 이 우리 기자님들이 더 로즈에게 많은 질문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일단 마지막으로 수록곡인 I L Y 요 노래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서브타이틀이라는 또 얘기가 있어요.
I L Y. 이게 뭐의 약자입니까?
네. I love you의 약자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I love you인데 그걸 또 굳이 줄였어요.
네.
<laughs> I L Y. 예, 어떤 곡인지?
어, 저희 아이엘와이라는 곡은 어, 조금 더 어, 대놓고 사랑에 대해 표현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곡이지만, 그다음에 세사, 그 사랑이라는 게 꼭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라 그냥 예를 들어 저희가 악기를 사랑하고 저희 음악을 사랑하고 또는 길을 지나가는 그냥 어떤 뭐 나무나 뭐 날씨를 사랑하는 그냥 모든 사랑에 대해서 그냥 더 쉽게 아- 표현하고 싶어서 그걸 더 남녀 간의 사랑에 빗대서 표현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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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래서 좀 더 듣기 편하시지 않을까, 마음 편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듣기로는 약간 더 로즈가 처음 선보이는 약간 좀 잔잔한 곡이다
네,
네,
라는 표현이
맞아요.
맞습니다.
있던데, 예.
<laughs>
처음 선보이는 잔잔한 곡입니다. 예. I L Y.
Why?
예. 서브 타이틀 곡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한 더 로즈에게 우리 기자님들의 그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각 멤버분들께서 우리 기자님들에게 한마디씩 하고, 예, 인사를 드리죠. 네.
네.
먼저 우리 우성 씨부터.
저부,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정말 일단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미니 앨범 Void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더로즈 될 테니까 어, 다음번 쇼케이스를 할 때도 꼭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앞에서 하고 싶은 말은 다 했네요. 어, 그 저희 이제 외국에서 활동 열심히 하는 것만큼 한국에서도 꾸준히 이제 열심히 하고 싶 하고 싶고 할 예정이니 어, 이쁘게 오래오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데뷔 초부터 이렇게 차츰 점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음악 스타일이나 그리고 저희의 모습들, 더 다양한 모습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앞으로 더욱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우선 바쁜 시간 내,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저희가 사실 그때 영국을 갔을 때 더 자극을 받았던 게 그, 그날 저희랑 같은 날에 더 스크립트라는 저희가 좋아하는 우상의 밴드 분들이 같은 날 공연을 하셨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그 무대 공연 규모나 그분들의 음악이나 그래서 더 자극을 받고 저희도 더 스크립트처럼 오히려 더 그 이상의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은 바쁜 걸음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더 로즈 좋은 기자들 좀 많이, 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또 더 로즈가 또 불러주면 저는 언제든지 쇼케이스 달려오고요. 그리고 다음에 셀럽파이브 기자 쇼케이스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이 좀 와주시기 바라겠고요. 아, 더 로즈의 첫 번째 미니 앨범 기자 쇼케이스, 예, 우리 노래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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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